반갑습니다. 예, 제가 여러분들에게 동영상 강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통합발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올 2월달입니다. 통합발을 내가 2, 3월부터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하신 분은 아주 잘하실 겁니다. 그러나 그때부터 하지 않고 지금 배우는 분은 조금 힘이 들 거예요. 자, 춤을 잘 추려고 그러면은 이것부터 배우십시오. 이게 구호입니다. 2, 3, 4, 6 하는 분이 있고 6 하나 둘 넷 하는 분이 있습니다. 4, 5, 6, 2 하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학원에 가가지고 이 구호를 먼저 입으로 외우십시오. 마음대로. 여기에서 무엇을 생각하느냐 하면은 2 앞에는 1이 있고 6 앞에는 5가 있다는 것 항상 염두에 두십시오. 4 앞에는 뭐가 있겠습니까? 3입니다. 3. 그리고 4와 6 사이는 5가 있고 2와 4 사이는 3이 있습니다. 6과 2 사이는 1이 있다는 겁니다. 빨리 이해하시는 분은 이해하실 겁니다. 이거를 왜 이해를 시켜야 되느냐? 초급자들은 그냥 하면 됩니다만은 중급자 이상 넘어가시게 되면은 개인기를 하게 되고 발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발을 자기가 한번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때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한번 보세요. 이렇습니다. 2, 3, 4, 6 같은 경우에는 1을 죽였으니까 2가 이 발이 나겠죠? 1, 2, 3, 4, 5, 6 이렇습니다. 이때 발의 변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2, 3, 4, 5, 6. 이런 발을 어떤 변화를 줄 때는 숫자를 헤아리지 않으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2부터 나갔습니다. 자, 1부터 나가보겠습니다. 1은 쿵입니다. 이제 이 배를 안 때려도 됩니다. 왜? 배를 때릴 것 없이 이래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쿵, 짝.
쿵짝 쿵짝. 자, 그러면은 쿵짝이 뭐냐면 1, 2, 3, 4 되겠죠? 그리고 5, 6 남았습니다. 5, 6. 요런 경우에, 복잡한 경우에 여러분들이 숫자를 헤아리지 않으면은 할 수 없다는 거, 잊어버린다는 거. 발은 한계가 있습니다. 자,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공중을 들었다가 뛰다가 빨리 했다가 늦게 했다가, 요 테두리 안에서 모든 기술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채공발을 할 때는 듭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드는 경우도 있고, 쿵을 죽이고 2부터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쿵을 살려내고 쿵짝 하면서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설명하는 것은 초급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어느 정도 배우신 분들이 내가 기술을 만들고 싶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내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 길만 가르쳐주면 그런 분들은 충분히 기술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머리가 좋기 때문에 IQ가 좋아요. 그런 분들은 다른 사람보다 더 춤을 잘 출 수 있습니다. 보세요. 또 마찬가지입니다. 자, 어떤 비틀기든 코브라든 개발이든 뭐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리가 보통 2, 3, 4, 6, 2, 3 뒤로 가는 건 잘했습니다. 자, 뒤로 갔습니다. 보통 우리가 2, 3 앞으로 전진합니다. 왜? 그렇게 지금 해왔기 때문에, 역사가 짧지 않기 때문에 그 이상 생각을 못 해냅니다. 뒤로 빠지면은 왜 앞으로만 전진합니까? 또 빠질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뒤로 빠지면은 이 발이 우측으로 가지 않고 2, 3, 4, 5, 6 땡길 수도 있단 말입니다. 무수한 발을 하나 개발하기 위해서는 3일에서 일주일 갑니다. 실질적으로요. 그래 다른 사람들은 발을 하나 개발해 놓으면은 저 발 저거 아주 우습게 여깁니다. 어느 분이든지 그분이 발을 하나, 개똥 같은 발을 하나 개발해도 억수로 수고하고 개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배우시는 여러분들은 어느 분이 개발했던 간에 그 개발한 분을 존중하십시오.
배우는 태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개발자가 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자, 오른발에 채했습니다. 2, 3, 4, 6의 오른발이죠. 오른발은 뒤로 가라 했잖아요. 2, 아까는 1로 갔죠. 3, 바로 칠 수도 있단 말입니다. 2, 3, 4, 6. 이해가 가십니까? 왜 앞발 치고 앞으로만 전진하냐 이 말입니다. 2, 3, 4, 6 땡기도 되고, 2, 3, 4, 6 여기서 바로 봐도 되고 일로 봐도 되고. 그러나 내 뒤에 여자가 있으니까, 이런 건 이제 개인기 할 때니까 내 뒤에 여자가 있으니까 뒤로 돌아서는 안 됩니다. 왜? 여자 마주보기 때문에. 여자의 사이드나, 자, 저 카메라 삼각대가 여자입니다. 이 상황에서 2, 3, 4, 6 이렇게 해도 되고, 2, 3, 4, 6 이래 돌아도 된다는 겁니다. 내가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큰 테두리를. 여기에서 이제 세세한 부분은 2, 3, 4 발을 바꿔 6을 당겼으면은 5, 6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박자에 하나, 둘, 셋, 세 박자를 매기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은 이 박자, 세 박자, 이 박자, 세 박자로 발이 바뀌면서 끝나는 겁니다. 개인기를 여러분들이 개인기, 개인기, 개인기 하는데 나는 답답해요. 실질적으로 놀아보러 가면 개인기가 뭐 어쩌도록 필요합니까? 개인기는 내 머리에서 나와서 빡빡 해야지 멋집니다. 사고를 바꾸시면 됩니다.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자, 보세요. 왼발이 떨어졌다. 마찬가지예요. 자, 2, 3, 4, 6입니다. 왼발이 만나 앞으로만 갔죠. 그럼 뒤에 여자가 있어요. 보폭을 조금 조금 더 하면 됩니다. 뒤로, 왼발도 뒤로 빠질 수 있습니다. 이때까지 안 빠졌잖아요. 잘 안 빠지잖아요. 2, 2, 3 아니면은 하나, 둘.
번호를 엮는 거는 콩에 였든 짝에 였든 여러분들의 소관입니다. 발이 6에 떨어졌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도 아무도 뭐라 할 사람 없습니다. 그게 예쁘면 하시라는 겁니다. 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했을 때 여기 이쁘면 요래하고 자기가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그러면 그게 여러분 발 됩니다. 여러분 누구? 연정이, 인경이, 순자, 또 누구? 연우. 다 여러분들 발 되는 겁니다. 내가 지금 우리 회원 이름과 서울의 친구 이름을 불렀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발을 직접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 숫자를 외우라는 거. 6 하나 둘 넷 외우면 안 돼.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을 외우란 말입니다. 2 3 4 6 외우면 안 돼. 1 2 3 4 5 6을 외우라는 것이고, 4 5 6 2가 아니고 3 4 5 3 4 6 하나 둘입니다. 그렇게 외웠을 때 개인기를 만들어내면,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2 3 4 6 1을 죽입니다. 1 2 3 4 5 6. 나는 이거 머리 틀어 처음 해보는 말입니다. 지금 내가 지금 했던 말은 내가 해본 연구한 말도 없고 지금 즉석으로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냥 보십시오. 발이라는 것은 앞으로 안 가고 앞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뒤로 가고 그 방법밖에 없어요. 들든지 두 개 다 들 수는 없잖아요. 넘어지니까. 한 개만 들어야 되니까 한 개만 들 때는 쿵에 들든 짝에 들든 마음대로 들어나가는 겁니다. 자, 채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채공도 오래 들고 있으면은 우리 나이 든 사람들 무리예요. 딱 한두 박자나 조금 젊으시면 세 박자까지 잡으세요. 더 젊으면 네 박자 잡으면 되는데 그건 좀 힘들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손 동작도 마찬가지예요. 자, 내가 처음에 올리라 했습니다. 모으라 했습니다. 나갈 때 족을 10cm 나가라 했습니다. 앞으로 전진할 때 10, 20, 10, 10, 20 이래 나가라 했습니다. 2, 3, 4, 6 할 때 10, 10, 20 이래.
그렇게 나갔을 때 이쁘고, 물론 그게 FM이라는 게 아니고 더 많이 나갈 때 있죠. 푹 나갈 때도 있습니다. 나는 FM을 원칙으로 하고 그 다음에 변칙을 쓰라는 겁니다. 손도 요게 계란 하나 짚는 것처럼 딱 말아쥐고 어깨 약간만 이렇게 벌리고 딱 합니다. 무릎은 조금만 구부려야지 많이 구부리면 배기 싫어요. 조금만 딱 해가지고 이 허벅지가 붙을 정도. 허벅지 잘 붙는 사람이 있어요. 살이 허벅지가 통통한 사람은 떠서도 허벅지가 딱 이렇게 붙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약간 꼬부리지만 이쁘다는 거. 꼬부리 가지고 내가 그랬죠. 손을 움직일 때는 거울 보고 연습하십시오. 내가 여러분들에게 못 가르쳐줘요. 거울 보고 연습해가지고 이게 올라가면 왼발이 올라갈 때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고 내려갈 때 같이 내려가고, 왼발이 올라갈 때 아니면은 이 발을 올리면은 언밸런스가 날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 짝춤이 언밸런스 춤이잖아요. 맞죠? 쿵에서 수십 년을 쳐왔는데 짝으로 바뀌었단 말입니다. 언밸런스도 괜찮다니까요. 자, 왼발이 나갔을 때 왼발을 올리고 오른발이 나갔을 때 오른발을 올리고 모션을 해나간다. 그런데 왼발이 나갔을 때 오른발을 올리고 오른발이 나갔는데 왼발이 올리고 언밸런스로 해나간다. 그건 여러분들 몫. 여러분들은 나보다 더 잘 칠 수 있단 말입니다. 제 말 이해하시겠죠? 내가 지금 여러분들께 춤을 잘 추는 방법 2, 3, 4, 6이든 6, 1, 2, 4이든 4, 5, 6, 2이든 어떠한 구호든 간에 다 교합이 된다는 거. 자, 지금 따닥발을 하시는 분들은 6, 1, 2, 3, 4 구호를 쓰는 사람이 있어요. 6, 1, 2, 3, 4은 뭔가 하면 이거예요. 2, 3, 4, 5, 6 하나를 더 붙였던 겁니다. 네 박자 2, 6, 1, 2, 4이나 2, 3, 4, 6이나 하게 되면은 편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따닥을 서울이나 인천이나 이런 데서 따닥을 치다가 없기 때문에 6, 1, 2, 3, 4 입이 익었어. 저도 그랬으니까. 그래서 구호를 6, 1, 2, 3, 4으로 하신 것 같습니다. 자, 2반은 이렇죠. 6, 1, 2, 3, 4 발음 바뀌죠. 그러면은 2, 3, 4, 6하고 어떻게 맞추느냐?
2, 3, 4, 6은 2, 3이죠. 나중에 6박에만 맞아떨어져요. 그때는 여러분들 서울 사람, 부산 사람, 경남, 대구 사람, 울산 사람, 충청도 그런 사람이 서울이나 이런 서울분들이나 인천분들하고 만났을 때 춤을 출 때 절대 발을 보지 마십시오. 왜? 서울이나 인천은 6 하나로 치고 나오는데, 자, 2, 2 나가면 발을 보면은 어씨, 저 사람은 두 번 뛰고 난 한 번 뛰고 헷갈린다 가요. 그런데 오래된 사람은 안 헷갈려요. 그거 앞만 봐도. 뭐 1년 미만 된 사람은 헷갈려요. 발 틀릴 수 있어요. 발 보지 말고 시선은 상대 어깨, 상대 발 쳐다보면 그것도 민망스럽고, 상대 어깨, 손은 여자 입높이. 제가 오늘 일요일이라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쉬고 있다가 생각이 나서 찍었는데, 자, 체인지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2, 3, 4, 6, 2, 3, 4, 6입니다. 자, 이 발을 여러분들께서는 기필코 기억을 하시고, 오른발 체인지발 2, 3, 4, 6, 2, 3, 4, 6. 여기서 2, 3 할 때 발을 이래 가지고 삐틀면 힘들어요. 2, 3 할 때 요렇게 딱 6 하고, 왼발도 마찬가지. 2, 3 내가 가는 방향으로 삐뚤어 줘놓고 2, 3, 4, 6 하시라는 거. 이게 체인지 발은 어떨 때 사용해? 개인기를 할 때, 내가 여자 앞에서 어떤 이쁜 모습을 보여줄 때 체인지 발을 사용하는데요. 처음에 여자 앞에 체인지 발로 돌아섰으면은 마지막 여자를 바라볼 때 꼭 체인지 발을 하시라는 거. 그거 잘 안 했어요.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 꼭 하시라는 거. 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도움이 안 되셨다, 어느 정도 배웠는데 70%밖에 안 된다, 토요일, 일요일 지방분들 찾아오십시오. 지금 경남, 고성, 대구, 인천, 서울, 여수, 군산, 익산, 창원, 제주 다 토요일 일요일 찾아옵니다. 나는 찾아올 때 전화하면은 기본기를 배워오시라 합니다. 내가 여기서 기본기 그거 가르치면서 돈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물론 그거 가르치면서 돈을 받으면 좋아요. 그거 배우는데, 기본기 배우는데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저기 딱 한 분 10분 만에 배워내는 분을 봤습니다. 그분은 246을 했다 하더라고요. 246을 아무리 해도 10분 만에 못 배워내요. 어렵습니다. 첫째 짝을 맞추는 게 어렵고 2, 3, 4, 6 맞추는 게 어렵고 하다가 보면은 2, 3, 4, 6 해놓고 여기서 쿵 짝 나가야 되는데 2, 3, 4, 6 쿵 쿵에 발이 나갑니다. 그러면은 딱 쿵에 놀고 있습니다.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clears throat> 특강을 받으러 오시는 분은 기본기를 배워오시면은 돈이 적어지고, 기본기를 안 배워오실 분은 양 포켓에 돈을 수북이 이어가 오십시오. 무슨 말인가 알겠습니까? 기본기를 안 배워서 여기 가서 배우실 분은 수북이 이어와야 됩니다. 그만큼 힘이 듭니다. 기본기를 배워오시는 분은 한쪽에 안 여와도 됩니다. 자, 체인지발 금시했죠? 기본 기술 1번 이걸 잘합니다. 2, 3, 4, 6, 2, 3, 4, 6, 2, 3, 4, 6 이때 하면서 폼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정확한 박자에 따라가 움직이면 됩니다. 2, 3, 4, 6, 2, 3, 4, 6 여기 되지요? 되면은 딱 하나. 자, 여기 되시는 분은 찾아오십시오. 찾아오면은 전화를 하시면은 제가 특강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여기서 그래 우리 학원에 찾아오실 분은 등록하실 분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12시까지 1시간 동안 단체반을 운영을 합니다. 저녁에는 단체반을 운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 시간은 개인지도 특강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찾아오는 길은 변우기 리듬 댄스 스쿨에 찾아보면 상세하게 약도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